안녕하세요. 옥전농부입니다. 오늘은 처가집 식구들이 오늘부터 시작해서 2박 3일 동안 송계계곡으로 놀러를 갑니다. 놀러를 가게 돼서 여기서 모였다가 조금 더 한 11시쯤에, 오늘은 8월 6일입니다. 지금 조금 이따, 지금 현재 한 10시 정도 됐는데요. 11시 정도에 지금 송계계곡으로 <laughs> 지금 이제 2박 3일 동안 휴가를 갑니다. 자, 휴가를 가기 때문에, 휴가를 가기 전에 어제 오이 가지도 더 땄고요. 방울토마토도 땄습니다. 오늘 가서 먹으려고. 그리고 오늘 이제까지 수확을 안 했던 옥수수 부분 지금 오늘 수확을 합니다. 수확을 해서 가서 쪄 먹으려고 합니다. 지금 엄청나게 튼실하게 잘 자란 옥수수 오늘 수확을 하는 날입니다. 제가 수확을 해서, 근데 지금 아직 옥수수가 아직 작은 것도 있어요. 이런 것들은 놔두고 조그만 것들은 그냥 두고요. 지금 수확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근데 이게 벌레들이 지금 많이 들어가 있네요. 벌레들이 좀 있는데 이게 지금 관리가 좀 안 돼서 그럴 수도 있고, 근데 농약을 일체 하나도 안 쳐서 좀 그럴 수도 있고, 그런데 이런 농약을 이제 우리 식구들이 먹는 거라서 지금 되도록이면 농약을 안 치고 이렇게 농사를 지었습니다. 지었는데 그래도 뭐 벌레 있는 것이야 뭐 좀 또 치우면 되니까 씻으면 돼요. 씻으면 되고, 그래서 뭐 먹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옥수수가 튼실하게 자라는데 하여튼 이제 아직 덜 여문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조그만 것들도 있습니다. 조그만 것들도 있는데 그런 것들은 안 따고요. 큰 것들만 좀 따서 오늘 한번 삶아 먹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알이 덜 찬 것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우리 식구들 먹는 것이 파는 게 아니고 식구들 먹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이게 아래쪽의 부분은 뭐 이거 같은 경우는 좀 부실합니다. 부실한데 보통 옥수수에 두 개 정도 이렇게 달린다 그러는데, 두 개 정도 달리면 뭐 지금 아주 튼실합니다. 아주 튼실하고요. 오늘 뭐 이게 삶아서 먹을 수 있는 것들은 식구들이 많으니까 제가 오늘 다 따서, 이게 수확을 이렇게 늦게 해도 문제가 되는 것도 같은데, 하여튼 오늘 제가, 그리고 이게 상추입니다. 상추 씨앗 받으려고 제가 지금 놔뒀습니다. 씨가 지금 올해는 상추 모든 부분들을, 그리고 또 배추도 씨앗 뿌려서 하고, 상추 같은 경우는 씨앗을 받아서 정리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laughs> 아주 떨어졌네요. 그래서 오늘 옥수수 부분을 제가 오늘 다 큰 놈들은 다 따서 지금 오늘 수확을 해서 식구들끼리 딱 먹으려고 합니다. 튼실합니다. 이게 안에 보면은 한 20cm 정도 되는 것 같은데, 20cm 정도 되면은 뭐 옥수수 제가 봤을 때는 큰 문제 없고, 옥수수가 뭐 100일 이 정도 되는데 지금 거의 100일 다 된 것 같습니다. 100일 다 됐고, 하여튼 제가 수확하는 부분들은 제가 하여튼 저 위에 쪽에 한 80개를 심어놨는데 그건 완전히 멧돼지가 수박하고 초토화를 시켜가지고 <laughs> 그거는 못했는데, 다행히 여 밑에다도 좀 심어놔서 다행히 식구들이 같이 함께 먹을 수 있어서 정말 천만다행입니다. 천만다행이고, 그래서 제가 여기는 집 아래쪽 바로 텃밭이기 때문에 멧돼지가 그렇게 오질 않습니다. 사람 냄새가 나면은 멧돼지도 아무래도 보면은 덜 움직이는 것 같은데, 일단은 큰 건 하고, 이거 좀 적은 것은 그냥 조금 뒀다가 나중에 <laughs> 저 혼자 삶아서 먹을까 합니다. 먹을까 하고, 지금 보니까 옥수수가 거의 보면은 한 개에서 두 개 달린 것 같네요. 두 개 달린 것 같고, 또 세 개 달린 것은 밑에가 조그맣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옥수수가 이제 아직 여물지는 않았어요. 위에 것도 있고, 이게 두 개 부분 달렸는데 한 개는 조금 부실하네요. 부실한 것은 그냥 그대로 둘 겁니다. 일단 조금 둬서 나중에 조금 더 크면, 뭐 안 크면 할 수 없는 거고, 조금 크면 나중에 그걸 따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조금 더 있으면은 제가 봤을 때는 딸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나무에 이렇게 이거 같은 경우는 한 나무에는 제가 한 저기에 두 개를 심었거든요. 두 개를. 저번에 유튜브를 보니까 두 개를 심으라 그러더라고요. 두 개를 심었는데, 저도 두 개를 심었는데 두 개가 잘 크고 있는데, 그러다 보면은 두 개 중에서 한 개는 조금 적고 한 개는 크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한 일주일 더 두면 완벽하게 이제 제가 할 것 같으니까, 제가 그때 제가 서너 개 마무리해서 따서 제가 혼자 삶아 먹고, 제가 혼자 생활을 하니까, 네, 웬만한 것들은 다 따서 한번 덜 여물었어도, 지금 근데 여기 지금 수염 부분이 보면은 덜 말랐습니다. 이게 완전히 이게 수염들이 다 바짝 말라야 이렇게 여문데, 이건 조금 더 있다가 제가 채취하는 걸로 하고, 수염이 바짝 마른 것들만, 자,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좀 바짝 이렇게 색깔이 이런 것들은 괜찮습니다. 따도 문제가 안 되고요.
소리가 좋습니다. 이게 농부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농부가 이렇게 수확을 할 때의 기쁨, 수확할 때의 기쁨, 정말 기쁩니다. 튼실합니다. 이건 조그만 것들은 이거 놔뒀다가 나중에 또 저기 하면 되니까, 따면 되니까 이렇게 하고, 보면은 옥수수를 다 따서 이렇게, 이건 아직 좀 덜 여문 것 같아요. 덜 여문 것 같고, 저 위에 부분은 또 한 개가 여기 또 있네요. 이런 것은 놔뒀다가, 이런 것은 지금 이런 거 조그만 것은 이게 지금 쭉 덜 여물었으니까 이거 놔두고요. 보통 한 가지에 한 2개 정도는 열린 것 같아요. 이것도 지금 다 말라, 이것까지도 따서, 그리고 이제 조그만 것들은 조금 이제 덜 여문 것들은 그냥 놔뒀다가 제가 <laughs> 따서 먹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옥수수 그래도 지금 보면은 한 20개, 뭐 한 개, 한 고랑에 2개씩 심었으니까 20개 했으니까 지금 그래도 제법 옥수수가 나왔습니다. 제법 옥수수 나왔고, 아, 이쪽 것을 못 땄네요. <laughs> 여기 이쪽 반대쪽 방향에 있는 것은 제가 못 봤는데 이것도 아예 정리를 하겠습니다. 반대쪽에 안 보이는 부분이 좀 이렇게 한 개씩 몇 개씩 있네요. 보면 그러면 거의 대부분이 딴 것 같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땄는데 이쪽에 반대쪽에 있는 것들이 제가 못 본 것 같네요. 이것도 수확을 해야 될 것 같고, 또 이것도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반대쪽에 있는 것들은 안 보여가지고 어느 정도 땄고, 지금 뭐 조그맣게 중간중간 거 아직도 덜 여문 거, 이런 것들, 요런 것들은 지금 한 10개 정도 지금 달려 있는데, 하여튼 일단은 이건 조금 놔뒀다가 나중에 수확해서 먹겠습니다. 자, 하여튼 오늘 하루도 옥전농부 이제 2박 3일 휴가 갑니다. 제가 만약에 휴가 가서 송계계곡 가는데 장소가 좋으면 거기도 좀 촬영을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겠습니다. 휴가지도 가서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 보시고 아마 좋으면 여름 휴가 아직 안 가신 분들은 한번 송계계곡 한번 오셔보시기 바랍니다. 하여튼 그리고 여기 옥전이 여기에도 뭐 계곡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노목계곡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많은데 한번 나중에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자, 옥전농부였습니다. 항상 제가 구독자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 지금 현재 이제 우리가 구독자가 210명이 넘었습니다. 드디어 210명이 넘었고, 하여튼 계속 구독자 수가 늘 것이라 보고 저는 성실하게 이렇게 유튜브 동영상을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많은 부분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배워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좀 할 수 있는 그런 옥전농부가 되겠습니다. 구독자님 감사드리고, 또 처음 오신 분들 옥전농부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 좀 드리고, 구독, 좋아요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어떤 옥전농부는 초보농부지만 뭐든지 지금 다 해봅니다. 올해 뭐든지 다 해봐가지고 경험을 쌓아서 내년에 여러분들한테 좋은 정보를 제공해주는 그런 옥전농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수확한